여기 보다 한번 편안하게 보자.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자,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신라 스테이 호텔에 도착했는데 어떤가요, 소감이?
어 바다가 보여서 너무 좋은데요.
불 끄자.
경민이는 어때요? 불 안 끄는 거 아니에요? 불은 끄면은 컴퓨터 아니 텔레비까지 꺼져요.
에?
텔레비까지 꺼져요. 저거 저거 빼면 텔레비까지 꺼지는 거예요.
왜요?
야, 전망이 아주
와, 멋있다.
죽는다.
끝내줍니다.
그러니까 이거 딱 좋네. 야, 야 오빠 이게 베개 좀 봐. 딱 좋은데?
응, 딱 좋은데?
딱, 딱 좋다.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다 여기 너무 좋은데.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가자.
부산 여행은 이걸로 마치고 이 호텔을 떠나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가기 싫은데.
이 view를
정말 정말 가기 싫은데.
이 풍경과 이 view를 가슴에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아, view가 너무 좋다.
아,
경민아, 이번 여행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에히.
말씀해 주세요. 아! 이번 여행 소감이었습니다.
바다가 한눈에 보이다니 너무 멋지다.
자, 그럼 마치고 이기 때문이다.
뭐라고요?
바다
바다가리 야루다루 땡!
바다가 한눈에 보이다니 너무 멋지다.
호텔에서 보는 view가 이렇게 나옵니다. 호텔에서 보는 view가 이 해운대 앞바다가 이렇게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경민아 여기 해- 그 호텔에서 보는 풍경이 어때요?
너무너무 아름다워.
감상 한번 얘기해 줄래요?
아, 이런 집에 살고 싶어요. 우리 앞으로 이사 가는 집은 view가 안 좋은데 걱정이에요.
시끄럽 시끄럽고요. 경민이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이건 정말 쓸데없는 집인데 저 집, 더 로켓집을 로켓집을 가기 위해
음. 네.
근데 우리 집도 10층이야. 이사 가는 집.
김경민 횡설수설하고 있습니다. 어제 잠을 잘 못 자갖고.
아니요, 어제 잠 잘 자던데요.
음, 그래요?
<laughs> 네. 엊그저께 잠 못 잤어. 이거 커튼 안 치고 자서.
그렇군요.
어제는 잘 자더라.
어제는 커튼을 치고 좀
네, 어제는 치카치카도 안 하고 잤습니다, 김경민.
이빨 썩으면 뭐 다 뽑으면 되죠 뭐.
아.
치과 가기 싫은데.
자 이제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레드 선!
그랬어?